사람에게는 저마다의 그림자가 있다. 커다란 그림자, 화려한 그림자 등등. 그림자는 그 사람의 잠재력과 능력을 보여준다. 하지만 오로지 나, 나만은 평범한 그림자를 가지고 있다. 다른 사람들은 물어본다. 너만 왜 그렇냐고. 사실 나도 원래는 특이한 그림자가 있었다. 그런데 특이해도 너무 특이한 게 문제였을까? 그땐 사람들이 그랬다. 왜 내 주제에 맞지 않는 그림자를 가졌냐고. 나는 그때부터 그림자를 지워나갔다. 틀 안에 구겨넣고 색깔을 지워나갔다. 그렇게 드디어 그렇게 평범해졌을 때 나는 좋아하던 영화를 봐도, 좋아하던 음식을 먹어도, 심지어는 좋아하던 사람과 있어도 심장이 뛰지 않았다. 그때였을까. 내가 다시 설레고 싶다는 생각이 든 것이, 다시 특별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든 것이, 드디어 그렇게 갈구하던 평범함을 손에 넣었는데 바로 그런 내 모습을 벗어 던져버리고 싶어졌다. 나를 억누른 지난 날들이 후회가 되었다. 눈물이 나는 것 같다. 내 그림자는 촉촉해졌다. 어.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. 내 그림자가 다른 사람의 그림자를 일부 흡수한 것이다. 그렇다. 나는 이제 백지가 되었던 것이다. 나는 이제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. 그렇게 어느 날 거울을 들여다보니 아주 화려한, 다양한, 그리고 거대한 그림자가 있다. 바로 나다. 그런데 그때 누군가 또 나에게 속삭인다. 이게 진정한 내 모습이 맞냐고. 이 모습은 진정한 내가 아닌 걸까? 생각이 든다. 이 사람, 저 사람을 따왔으니까 그럴지도 모른다. 하지만 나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는다. 그리고 말한다.
아니, 이 모습이야말로 내가 만든 진정한 나야.